안녕하세요.
저희는 배화여자대학교 입시 홍보대사 선부경,
서규연,
장예린입니다. 저희는 오늘 배화여대를 쭉 캠퍼스 투어를 할 건데요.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처음으로 저희 학교의 자랑인 경복궁역에 위치한 저희 학교 셔틀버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왜 자랑인지 한번 확인하러 가볼까요? 고고!
<laughs> 갑자기?
네, 지금 저희는 셔틀버스를 타러 여기 경복궁역 일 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이제 타보러 갈까요?
네.
<laughs>
네, 이제 경복궁 일 번 출구에서 나와서 이 은색깔 버스를 타면 됩니다.
학기 중에는 줄이 긴데도 셔틀버스가 십 분마다 계속 오기 때문에 회전율이 빠른 편이에요.
그럼 이제 타러 가볼까요? 아, 출, 아, 출발한다. 금방 가겠지?
금방 가지. 오 분 안에 가니까.
오 분 안 걸리지 않아? 삼 분?
금방 걸려.
우리 삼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그 뭐지? 언덕 위에까지 어차피 올라가니까.
뭐 태워다 주시니까 진짜 언덕. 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어, 셔틀버스를 타니까 금방 도착했는데요. 이제는 저희가 학교 소개를 이제 하나하나씩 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이제 학교 구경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제 저희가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정심관인데요. 지금 한번 셔틀버스에서 내린 곳에서부터 가보겠습니다.
네, 이곳 정심관은 들어와서 일 층이 아니라 삼 층이기 때문에 네, 높아 보이지 않는데 육 층까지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 층이 한마디로 삼 층인 겁니다.
와, 진짜 신기해.
우와.
엄청 넓은데 생각보다?
어, 그럼
아니, 맨날 상점 갔다가 지나가면
맞아요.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네, 지날 때 지날 때 맛있는 냄새 맞아.
배고파.
진짜 맛있는 냄새 많이 나요. 어, 냄새 되게 깨끗하게 정리 잘 돼 있다.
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 <laughs> 역시 달라요. <laughs> 응.
저 실력들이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달아가지고.
맞아요. 다른 트럭 그거 푸드차 와도 안 밀려요. <laughs>
근데 이런 실습을 여기서 하는 건지 저희도 오늘 처음 와봤기 때문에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피론관입니다. 이곳은 제가 재학 중인 비서행정과가 실습하는 비서 실습실이 있는 곳입니다. 한번 다 같이 보러 갈까요? 고고!
야, 근데 여기랑 여기랑 왜 나눠져 있는 거야?
여기서는 수업하고 여기서는 진짜 이 배운, 여기서 배운 이론?
응. 어.
이런 거를 여기서 시, 진짜 실습으로 진행하는.
아. 아. 음.
이거 실습할 때 옷 뭐 입어?
이 학년 일 학기부터 정장 맞춰서 정장 입고 여기서 수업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돼요. 아, 이거 신기해.
우와.
이거 진짜 막 회사에서 쓰는 것처럼 막 번호 코드 있어서 진짜 전화되고. 저희 비서행정과는 이렇게 손님이 오셨을 때 비서가 응대하는 법, 또 비서가 손님을 이렇게 화장실로 모셔다 드리는 그런 역할을 이렇게 만들어서 상황극으로 실습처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비서실에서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 이동할 곳은 저희 배화여자대학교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소문난 viewpoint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피론관 나와서 바로 왼쪽으로 가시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viewpoint가 있습니다.
저기 청와대. 저기 청와대. 아, 저기 청와대. 저희 일단 경치 죽이죠. <laughs> 저기 보시면 청와대예요. <laughs> 웃긴 썰이 하나 있는데 청와대를 좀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으면 전화가 옵니다. 청와대에서 뭐 하는 거냐고. 네, 저격수의 그런. 아, 근데 여기 뚫려 있으니까 좋, 좋긴 하다. 밥 먹을 때도 진짜 너무 좋고. 그 다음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학술정보관입니다. 여기는 이제 학생들이 제일 많이 다니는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기가 바로 도서관이 있기 때문에 어, 아마 여기 다니, 학 배화여대 다니시면 여기 들어갈 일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뭐 프린트.
자, 여기는 지금 목련관인데요. 목련관 안에는 전통문화체험관과 글로벌 관광 실습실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같이 가볼까요?
<gasps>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우와, 어, 새로 생긴 거구나. 어, 진짜 호텔 연회장 같아.
우와!
침대 있어. 우와.
어, 침대도 있어.
아, 네, 우리 여름방학 때 뭐지? 바리스타 자격증 따게 해줬는데 그걸 여기서 했다 그랬어.
아.
어, 아, 응.
어, 되네.
오, 우와, 우유 있어.
오!
헐, 마셔도 되나?
마셔도 되는 거야?
우유 한 잔씩 먹고 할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방 예약했는데.
방 예약하셨어요?
네, 스위트룸으로. <laughs>
아, 우리 트윈으로 하지 않았어?
아, 아, 자기야 그랬어?
아,
몇 번?
야, 너 웃지 마.
우와. 아, 근데 들어오너라. 와, 여기 안에 뭐 있다.
아, 응. 그런가 봐. 뭐 있어?
우와.
와, 이거 진짜 곱다. 와, 이거 진짜 곱- 남자 거지 이거?
아, 여자 거야.
사진이 왜 이래?
사진이야, 여자 거였어.
어, 색깔이 남자 거잖아. 와, 정말 신기하다.
주전, 주전자?
나 이거 그거 옛날, 옛날에 그 보는 거잖아.
이거 약간 아, 알라딘 그거 같아. 요술 램프. 와, 진이 나오나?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계속 좋은 콘텐츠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예비 배화인 분들은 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